에라이? 일단은 룬은 이렇게 되는데 주문력 <clears throat> 라인전 존나 세게 갑니다. 직공 빌드는 극초반이 너무 극초반에 약간 단점이 좀 있기 때문에 초반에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러니까 초반에 강해지는 말파이트 빌드를 생각해봤어요. 이 빌드의 핵심은 초반 라인전을 존나 세게 가는 거야. 초반 주문력 36으로 시작할 거예요. 근데 저 말을 들어서 라인전을 세게 갑니다. 도란링은 이 충포를 나중에 부패 물약으로 바꿀 거거든? 근데 도란링을 가게 되면은 빨간 물약을 살 수밖에 없어. 극딜인데 초반 라인전에만 힘을 줄 거예요. 근데 템은, 코어템은 벨트입니다. 이거 갈 거예요. 벨트를 올려가지고 이속을 늘리면서 이런 형식으로 게임을 할 거야. 이니시 형식으로. 벨트 조냐가 메인 코어템이 되겠네요. 근데 이렐리아 상대로는 초반에 탱커템을 좀 가야 돼. 요렇게. 일단은 1레벨 2를 찍은 이유는 이렐리아는 2를 찍는 게 좋아요. 어차피 마술팔, 아니 어차피 1레벨 그 CS 다 먹으려면은 필수적으로 가야 되는 거라. 뭐 이렐리아 같은 애들에겐 좋진 않겠지. 근데 이렐리아한테도 통할 수 있게 내가 한번 빌드를 좀 잘 짜볼 거예요. 지금 굉장히 아프거든요, 지금. 약간 부족한 딜은 점화로 채워주는. 슬슬 얘도 MP를 다 써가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안 되겠는데? 어이씨. 직공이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괜찮아?
학살 중입니다.
아, 그거 너무 까불지는데, 이 친구? 집에나 갔다 와야 되겠다. 이러면 6레벨 킬각 잡히거든요. 이럴 땐 그래서 집에 깔끔하게 다녀올게요. 이건 안전하게 덤불조끼부터 가줄게요.
뭐야 이거는 되겠니? 일로와. 미안합니다! 아! 지금 살짝 조심해야 돼요. 궁극기 없을 때는 이블린 갱킹에 지금 굉장히 취약. 탐켄치 나오면은 그냥 탐켄치 밴해달라 하셈. 아 그냥 밴하셈. 뭐 편하게. 왜 까불죠? 뭐야 이거. 잡은 거 같은데? 이거 드셈. 되려나? 우와, 이 뭐야 이거. 너 궁극기 없냐? 와, 이를 쩐다. 와, 저거 예측 궁극기 플래시 실패했으면은 리스크 큰 거였는데 저거를 예측하네? 증오의 사슬은 아마 안 가지 않을까. 에이라이? 아! 아, 진짜 이거나 너무 아쉬운데? 이거 좀 해줘라. 아니, 야, 타워골드 2개 주는 거 좀 에바지 않아? 이럴 노궁. 어? 이럴 노궁용. 와, 저 피복사 해버리는데? 와, 씨. 설마, 아니지? 와, 뭐해? 어이씨. 입을 노궁인데. 어이. 아니, 뭐지? 안 되네. 뭐, 치팅 받으면 이겨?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아니, 넌 또 여기 언제 왔니? 와, 진짜, 씨.
어? 에코 궁 없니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손해인데? 아, 에코 궁극기 없었구나. 미안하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으, 아으, 좀, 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너 이블린 저 새끼 죽일 거야. 아, 내 인장 사이즈가 않아. 에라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얘 못 살리겠다. 살리다가 나도 죽겠다 이거는. 아니, 싸가지가 없네? 쉣. 아, 싸가지가 있구나. 아, 지금 왜 이렇게, 아니, 이거
더블 킬.
안 될걸? 저기 안 될걸? 아, 나 가네요. 어? 야, 입을 죽여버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 나오는데! 야미. 어? 조냐 나오면은, 아, 아까 조냐 나왔으면은 할 게 더 많았을 텐데. 아니, 뭐해, 거기. 걔 잡아서 뭐하게. 아니, 뭐하는 거야? 아니, 뭐해, 거기서. 아니, 이상한데?
아군이
아니, 뭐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Yes! 일로와, 이 새끼야. 어? 뭐야, 이제 못 잡았어? 야, 이제 못 잡음? 뭐야?
포탑이
아, 뺏겼어? 아씨, 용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쟤 뭘, 아니, 저게 왜 살라 그래? 아니,
적을
뭐해, 뒤에서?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아쉬운데? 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아쉽네? 나? 오, 쉣! 이거 어떻게 될까? 와, 너무 아까운데?
더블 킬.
징크스 무한의 대검까지 나오면 징크스 지키면 좀 해야 되겠는데? 아, 되면 뒤져야지? 좋았다. 아이, 미니언 길 막아지마. 아, 미니언이 왜 자꾸 길 막아지?
전장의 지배자.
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적을 처치.
들어가자! 다 죽여버려! Yes! 차! 다 버려! 게임 끝!
승리.
님들 어떤? 이 빌드? 내가 진짜 운전하면서 갑자기 불현듯 떠올랐어. 괜찮구만. 딜량도 이 정도면은 시야 준수급?
않다는 걸 보여줘. 바위처럼 단단하게 부서지지 않을 거야. 너와 함께 가는.